성실학원 짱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어가겠습니다. Was test. 자, 단어 확인 한번 해보죠. Encouragement, 격려 되겠습니다. 격려. Share, 나누다, 공유하다. 나누다, 공유하다. Beside, 뭐뭇의 옆에. 전치사죠. Discover, 발견하다. Public, 공공의 이렇게 되죠. 공공의. Comfortable, 편안한 그런 뜻입니다. Terrific, 굉장한, 훌륭한. 굉장한, 훌륭한. 일과에서도 나왔던 단어죠. 좋습니다. Improve, 향상시키다. Topic, 화제란 뜻입니다. 화제. Match, 자, 경기 시합. 경기 시합 이런 뜻이죠. Worthless, 가치 없는 이런 뜻이네요. 칠판을 좀 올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계속 가죠. Scatter, 흩어지다, 흩뿌리다. 두 개의 뜻이 있어요. 흩어지다란 뜻이 있고, 이제 흩뿌리다, 흩뿌리다. Mess, 지저분한 것. 그 다음에 엉망진창인 상태, 지저분한 것. 그 다음에 엉망인 상태. 이런 두 가지 뜻이 있죠. Sometimes, 때때로, 빈도부사입니다. Direction, 방향 이런 뜻이네요. Invite, 초대하다. Change, 바꾸다. 동사고요. Keep the change, 잔돈이죠. 거스름돈. Article, 물품, 기사 이런 뜻입니다. 물품, 기사. Skill, 기술, 솜씨 이렇게 되겠네요. 기술, 솜씨. Regularly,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두 개 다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한글을 보고 영문을 한번 만들어 보죠. 누군가, anyone.
Anyone 이렇게 됐네요. 자, cement. 시멘트는 말 그대로 시멘트입니다. C-E-M-E-N-T, cement. 즐겁게, pleasantly, P-L-E-A-S-A-N-T-L-Y. 깨닫다, realize, R-E-A-L-I-Z-E. 전문적인, professional, P-R-O-F-E-S-S-S-I-O-N-A-L 이렇게 됐습니다. 경험, experience, E-X-P-E-R-I-E-N-C-E. 기자, reporter, R-E-P-O-R-T-E-R, P-O-R-T-E-R. 뭐뭐에 반대하여, against, A-G-A-I-N-S-T. 귀중한, valuable, precious도 있죠. P-R-E-C-I-O-U-S. 이거 O라고 쓴 거예요. O, precious, P-R-E-C-I-O-U-S 이렇게 됐습니다. 문화, culture, C-U-L-T-U-R-E 이렇게 되죠. 받아들이다, accept, A-C-C-E-P-T, accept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어려움, trouble, T-R-O-U-B-L-E. 수업 교훈, lesson, L-E-S-S-O-N. 생각나게 하다, remind, R-E-M-I-N-D. Re는 다시란 뜻이고 mind는 생각이란 뜻이 있으니까요. 앞으로 그러면 ahead, A-H-E-A-D. 걸려 넘어지다, 여행, trip, T-R-I-P. 우정, friendship. 우정이는 우리 학교 학생인데 알겠습니다. F-R-I-E-N-D S-H-I-P 이렇게 됐네요. 싸움, 싸우다, fight, F-I-G-H-T. 소개하다, introduce, I-N-T-R-O-D-U-C-E. 알아차리다, notice, N-O-T-I-C-E 이렇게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계속 사정없이 이어가겠습니다. 용서치 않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칠판 사이즈 좀 맞춰보고요. 이 새벽, 지금 3시에 하고 있어요. 새벽 3시. 진짜야, 진짜. 봐봐. 봐봐. 새벽 3시에 지금 하고 있어요. 오후 3시는 아닐 거 아니야.
3시, 오후 3시일지도 몰라. 아무튼 I'll be there 10 minutes blank blank time. 자, 나 10분 일찍 도착할 거야. Ahead of. A H E A D. Ahead of. 그러면 나는 10분 먼저 도착할 거야. I'll be there 10 minutes ahead of time. 시간보다 먼저 10분 이렇게 됐죠? 자, 나는 그곳에 10분 먼저 도착할 거야. 됐습니다. Your mother wants you to blank blank the shed. 너의 엄마는 네가 창고를 정리하길 바란다. 그랬네요. 창고를 정리한다는 건 청소하라는 거죠. Clean out 되겠습니다. C L E A N O U T. 자, mother. 자, mother가 주어, 그 다음에 want 목적어, to 부정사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to 부정사인데 의미상 clean out이 이렇게 하나의 동사고요. clean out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shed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의 어머니께서는 네가 창고를 정리하길 바라신다. 이렇게 됐네요. 3번 Let's take a walk. 우리 걷자. Let's는 우리 뭐뭐 합시다 이런 뜻이죠. Just blank blank blank. 기분 전환으로 그랬습니다. For a change 그럼 되겠네요. Just for a change. C H A N G E 이렇게 됐습니다. 이때 just는 수식하는 말 바로 앞에 온다는 거 아시죠? 기분 전환으로 산책하러 갑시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It was not acceptable. 그것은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To blank blank or complain. 포기하거나 혹은 불평하는 것. 그러면 it was not acceptable에서 이게 가주어고 이 to가 진주어가 되면 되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had, 자, give up이 되겠네요. 포기하는 거니까 give up. Give up. 자, 그러면 이때 to 부정사가 두 개의 동사 이렇게 give up하고 complain을 이렇게 접속사 or에 이렇게 단어와 단어가 묶여서 it가 가주어, to give up or complain이 진주어예요. 포기하거나 불평하는 것은 was not acceptable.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이렇게 되네요. 좋습니다. 5번 가보죠. 5번. I bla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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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th my friend. 나는 남자친구와 with my boyfriend 심하게 싸웠다. 싸웠다는 거는 fight인데 그걸 명사형이니까 동사는 싸웠다. Have의 과거형인 had.
A big fight, F-I-G-H-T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I had a big fight with my boyfriend. 그러면 나는 남자친구와 심하게 싸웠어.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Sports fans massed bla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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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stadium before the game. 그 경기 이전에 이런 되겠네요. 자, 스포츠 팬들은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경기장 앞에 가득 모였다. 자, 그러면 가득 모였다는데 어디 앞에? 스테디엄 앞에. In front, F-R-O-N-T, of 이렇게 되죠. 사실은 이게 전명구고 이것도 전명구죠. 그래서 스테디움의 앞에 이렇게 되는 건데 너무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는 in front of는 무엇 무엇의 앞에 이런 식으로 하나의 어법으로 기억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포츠 팬들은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경기장 앞에 가득 모였다는데 이때 mass는 M-A-S-S예요. 우리가 배웠던 M-E-S-S, 즉 지저분한 것 혹은 엉망인 상태하고 다른 겁니다. 이건 모였다는 뜻의 mass예요. 좋습니다. 계속 가죠. 7번. Susan will bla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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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of you tomorrow. 수잔은 내일 여러분 모두에게 인사를 할 것이다. 우리 say hello to 배웠습니다. Say hello. H-E-L-L-O to. 용필이 형이 생각나네요. Hello. 네, 용필이 형의 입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Susan will say hello to all of you tomorrow. 그러면 수잔은 내일 여러분 모두에게 인사를 드릴 것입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다음 장에서 만나보겠습니다.